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비트선생입니다. 자, 오늘 파일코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 파일코인이 오늘은 2.7% 정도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지금 당장 상장 첫날에, 업비트에서 상장 첫날에 굉장히 긴 윗꼬리를 달아주고 가격이 하락하다가 오랜만에 양봉으로 전환을 해주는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지금 당장 뭐 2% 정도 상승을 한 부분에 대해서 엄청나게 좋은 상황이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 아니고요. 지금 당장 파일코인 관련해서 언제 매수를 해야 될까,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브리핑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파일코인 어떻게 지켜봐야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파일코인 관련해서 바이낸스에 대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 일단 바이낸스 기준으로 이 파일코인은 완전 저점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거의 완전 바닥 구간에 대해서 반등이 조금 나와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지금 당장 나타나고 있지만 결론적으로 파일코인에 대한 앞으로에 대한 전망 자체는 아직까지는 보류다. 지금은 바닥이 어느 정도 잡혀야 되는 흐름이 나타나고 추가적으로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이 어느 정도 해소가 돼야 되는, 자, 그러한 부분입니다. 하지만 지금 당장 관세에 대한 불확실성과 결론적으로 시장이 조금 조금씩 회복이 되면서 금리 인하에 대한 호재성까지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저는 한번 어마무시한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 바로 파일코인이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게 생각을 하냐? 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 파트너십입니다. 지금 이 파트너십에 대한 내용을 좀 봤었을 때 엔비디아, 이 엔비디아를 등에 업고 엄청나게 급등을 보여줄 수 있는 코인이 바로 파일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파일코인이 진행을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중앙 서버 없이 전 세계에서 데이터를 분산 저장하며 보안과 안전성까지 엄청나게 뛰어난 경쟁사에 대해서 엄청나게 뛰어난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고, 비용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경쟁 입찰 방식을 통해 사용자는 더 저렴한 가격으로 저장 공간을 확보를 할 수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추가적으로 획기적인 내용이 한 가지가 있죠. 저장 제공자는 스토리지와 서비스를 제공한 대가로 파일코인에 대한 토큰을 보상을 받습니다. 파일 토큰에 대한 토큰을 보상을 받는데 이 토큰을 어떻게 하고 있다? staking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staking을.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저장 제공자가 어느 정도 이 파일코인에 대한 토큰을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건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도 충분하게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지금 당장 다른 기업들과 파트너십이 맺어지면서 이러한 기업들이 저장 공간을 어느 정도 내용을 만들어주게 된다고 하면 결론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이 기업들 입장에서는 수익과 저장 공간까지 같이 확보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엔비디아가 굉장히 눈독 들이고 있는 코인이 바로 파일코인이다라는 겁니다.
지금 당장 AI 시대가 계속해서 커져가면서 AI가 생성을 하고 있는 이러한 단어든 내용이든 많은 정보들이 어마무시하게 나타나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지금 구글이든 엔비디아든 메타든 이러한 내용들을 저장할 수 있는 공간이 한계가 찾아오고 있다라는 내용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지난 엔비디아뿐만이 아니고 구글, 메타, 자, 이러한 쪽에서도 지금 당장 저장 공간, 이 저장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무언가를 계속해서 찾아낼 수 있는, 자, 이러한 부분이 나타나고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당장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재료적인 부분이 너무나도 좋은 코인 중에 하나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 확실하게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해 나가시면서 결국 파일코인 관련해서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러한 타점을 받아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지금 파일코인이 업비트에서는 상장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업비트 기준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기에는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1시간 본 기준으로 봤었을 때 지표가 어느 정도 형성이 됐고, 지금 단기 이평선, 단기 51선을 어느 정도 돌파를 해주는 흐름이 나타나면서 지금 51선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나요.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봤다고 바로 타점을 잡고 들어가는 게 아닌 추가적으로 눌림목까지는 무조건 체크를 하고 대응을 하셔야 됩니다. 아무래도 저는 4월달 같은 경우에는 이 비트코인 시장 자체는 관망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아무래도 이제 4월에서 5월이 넘어가는 시점, 4월 중순에서 말 사이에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좀 대응을 하시면서 어느 정도 타점을 잡고 들어가실 필요가 있는, 자, 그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 확실하게 대응을 하실 필요는 있어요. 대응을 하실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파일코인 확실하게 이러한 대응 전략이나 가격 전략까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번호 하나 띄워드렸습니다. 010-2154-2501번, 요 번호로 파일, 그냥 파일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파일코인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 잡아드리고 있고, 얘네들이 눌림목이 저는 한번 나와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좀 보고 있는데, 눌림목이 나와줬었을 때 명확한 이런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까지 실시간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파일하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부 다 100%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추가적으로 제가 텔레그램 방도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옆에 텔레그램 방을 보시게 되시면 지금 당장 이 비트코인에 대한 전반적인 이슈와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언급을 해드리고 있고, 지금 제일 중요한 관세에 대한 내용까지 실시간으로 여러분들에게 풀어드리면서 여러분들 어떤 식으로 지금 당장 진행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이러한 이벤트에 대해서도 내용을 말씀드리면서 내용 이벤트 어떻게 참여를 해야 되는지까지 하나하나 브리핑을 남겨드리면서 어떻게 진행을 하는지에 대한 브리핑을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텔레그램방 입장 원하시는 분들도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010-2154-2501 번호로 T라고 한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100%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T 또는 파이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